뭐예요? 그래서 페레즈는 홈에서 꾸준하게 실점을 내줍니다. 2, 3 실점 내준다고 보고 가야 되고, 미네소타가 어제 졌어요. 근데 어제 매치업이 내가 봤을 때는 오늘 매치업보다 어제 매치업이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더 이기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어. 피네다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근데 피네다도 잘 던졌어요. 어제 잘 던졌는데 미네소타가 생각보다 못 털어가지고 졌는 결과가 나왔지. 오늘은 또 배당이 좀 더 올라갔죠. 1.45까지. 저는 그래도 오늘 미네소타 봅니다. 페레즈나 내가 봤을 때는 금마나 뭐 어차피 피네다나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투수는 둘 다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따가 오늘 미네소타가 터지냐 안 터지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려질 거라고 예상하는데, 새벽 경기 또 어느 정도 또 마킹을 해놓고 봐야지 사람들이 또 뭐라 해야 되노, 또 같이 또 방송 들어와서 또 응원도 하고 하니까 저는 미네소타 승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피츠버그하고 세인트루이스, 이거는 자 냉정하게 말해줄게. 승패 타이밍으로 따지자면 세인트루이스 승 타이밍입니다. 세인트루이스가 연승으로 이어갈 타이밍이고, 폰세 데레온이 지금 현재로 많이 안 던진 거라고 예상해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안 던진 거 맞아요. 선발로서 많이 안 던진 거 맞는데 폰세가 지금 현재로 나쁘진 않습니다. 홈에서 17이닝, 그러니까 이게 선발하고 뭐 다 떠져가지고 17이닝 던져서 방어율이 1점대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한 이닝 5이닝 던졌는데 1패를 안긴 했지만 피츠버그한테 2점밖에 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쁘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투수가. 아사리 투수가 나쁘다고 본다면 아사리 아처가 좀 기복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복불복으로 터질지 안 터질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보는 거는 찝찝한 거는 한 개 말할게. 피츠버그가 제가 보는 승패 타이밍의 승 타이밍이에요. 근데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세인트루이스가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해. 세인트루이스가 이기는 경기를 해야 되는데 승패 타이밍이 피츠버그가 승 타이밍이라서 요게 조금 찝찝하거든요. 그래도 제가 데이터를 한 뽑아봐서 폰세 데레온이 한 5, 6인까지만 어느 정도 호투를 해준다면 그래서 세인트루이스가 원정 아처를 터는 꼬라지가 나오는 게 조금 더 그림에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굳이 가자면 저는 세인트루이스 승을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부터 지금 연속해서 어려운데, 첫 번째 애틀란타 밀워키, 오늘 완전 그냥 복불복이에요. 이거는 저는 마킹 패스할 겁니다. 네, 왜냐면 누가 이겨도 할 말이 없다고 봐야 되는 게, 일단은 어제 분위기로 봤을 때는 무조건 밀워키가 이겨야 돼요. 어제 분위기로 봤을 때는. 어제 분위기 봤을 때 밀워키가 이겨야 되는데, 애틀란타가 어제 조 터졌긴 했지만 꾸준하게 어느 정도 분위기적으로는 밀워키보다, 평균적으로는 밀워키보다 애틀란타가 훨씬 좋거든. 그래서 이거를 카이클하고 앤더슨이 나와서 그래도 name value 상으로는 카이클이 조금 그렇게 뭐 앞서는 건 아니고 원정이라 하더라도 카이클이 앤더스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낫다. 굳이 뭐 100%를 따지자면 55대 45, 60대 40 정도로 선발 싸움에서는 그래도 카이클한테 큐첼한테 좀 더 점수를 줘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대신에 반대로 말하면 타선의 힘은 어제 뭐 거의 밀워키가 터져버렸으니까 이거 애틀 가기가 애매해요. 애틀이 지금 정배기 때문에 내가 패스하는 이유, 애틀의 정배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밀워키가 이겨도 할 말 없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패스를 하고, 그렇다고 역배가 좋아 보이냐? 휴스턴이 이길 확률도, 애틀란타가, 휴스턴한다. 카이클 보니까 휴스턴이라 하네. 애틀란타가 저는 평균적인 빠따의 힘은 밀워키보다 좋다고 생각을 해서 밀워키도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첫 번째 패스 경기는 3시 경기 패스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3시 20분 경기. 제가 오늘 첫 번째로 보는 역배일 것 같네요. 저는 신시내티 볼게요. 신시내티든 다르비슈든 별 차이가 없어요. 아사리 그레이가 원정이긴 하지만 최근에 보여줬던 여러가지 평균적인 모습은 다르비슈보다 좀 더 낫다라고 보여지는 입장이다 보고, 그 다음에 신시내티가 어제 경기에서도 1점 차로 졌기 때문에 요거 역배로, 그게 신시내티하고 시카고 컵스 빠따는 거기서 거기입니다. 선발로 봤을 때도 큰 문제점이 없어요. 아사리 그레이가 더 좋으면 더 좋지 더 나쁜 점은 없어요. 이렇게 보면 굳이 시카고 컵스가 좋아 보이는 이유는 한 개도 없습니다. 내 입장에서는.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로 한번 살짝이 보는 경기는 신시내티 역배 쪽으로 해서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추천 경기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두 경기 이거는 시카고 컵스 정배보다는 신시내티 역배가 좀 더 좋아 보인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다음 경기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 네 번째 경기 콜로라도 대 샌프란시스코. 이게 좀 어려워요. 왜냐면 그냥 딱 보면 콜로라도 승입니다. 그냥 딱 보면. 왜냐면 홈에서 그래도 그레이가 나왔고 원정에서 앤더슨이 나왔는 샌프란시스코가 빠따전에서 지금 현재로 샌프란시스코가 미쳐있다는 거 빼고는 콜로라도가 이겨야 되는 경기인데 콜로라도가 지금 3연패 빠져있잖아요. 샌프란시스코한테 오늘 지면 sweep이거든. 그래서 그냥 조심스럽게 sweep은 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홈에서 그레이 나오니까 어느 정도 호투한다면 콜로라도 빠따가 어느 정도 좀 터져준다면 이 경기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sweep 경기고 콜로라도가 지금 3경기 연속으로 타석이 좋지 않기 때문에 1.45의 배당 대비로서는 별로 안 좋아 보인다 라고 말하는 게 맞는 거겠지. 콜로라도가 sweep을 면할 것 같아. 그래도 홈에서 그레이 나오니까. 근데 샌프란시스코 경기도 그렇지만 지금 콜로라도가 홈에서의 장점이 빠따가 살아나는 게 지금 타점이 안 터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위험해 보이는 경기일 수도 있어. 그래서 1.45가 배당이 생각보다는 나는 낮게 채증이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콜로라도, 그레이가 나오는 콜로라도가 배당 대비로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sweep은 면해, 4연전 sweep은 면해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에 콜로라도 승을 보기는 볼게요.
오클랜드하고 시애틀, 베일리가 얼마 전에 나올라가다 안 나왔죠. 카드만 오클랜드 갔네. 오클랜드 갔으면 이게 홈이라고 볼 수는 없죠. 나 홈 팬들의 응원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홈 팬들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중요한 상황에서 뭐 아웃 카운트를 잡을 때야 박수 쳐주지, 그거 아닌 이상은 투수가 그렇게까지 마무리 투수나 불펜들은 조금 응원 받더라도 선발 투수는 초반에 응원받기가 좀 힘들어요. 그런데 오클랜드 빠따가 지금 현재로 그냥 뭐 시애틀하고 비교하기는 비교차 되지가 않죠. 어제도 시애틀이 선발 투수에서는 비슷하게 비비고 들어올 만한 투수가 나왔었는데도 불구하고 져버렸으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오클랜드를 볼 수밖에 없는 경기. 아사리 콜로라도하고 오클랜드하고 0.03이라는 배당 차이가 난다면 저는 오클랜드 승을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네. 베일리가 그래도 스완슨보다는 이게 홈이라고 보기 힘들지만 오클랜드로 이제 와가 첫 경기를 치르니까 그래도 원정이라 하더라도 베일리가 그래도 스완슨보다 낫겠지. 그 다음에 빠따가 지금 오클랜드가 더 좋으니까 이게 만약에 뭐 아이 감사합니다.
시카고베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시카고 배우님 감사합니다. 이게 만약에 시애틀이 이긴다면 한화 이글스는 뭐 저희 방에서는 아예 손절한 지 오래된 팀이기 때문에 굳이 뭐 저희 방에서는 한화 롯데는 욕하는 걸 인정합니다. 만약에 두산 오늘 지면요, 두산도 욕할 거예요. 이제 회장님이고 뭐식이고 다 필요 없어요. 저는 두산 쌍욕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오클랜드 보고요. 그다음 필라델피아하고 다저스. 와, 이거 어제 다저스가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8대9로 졌는데 이거 그것 때문에 어려워 보이는데 마에다가 지금 현재 지난 경기 때 한번 틀렸잖아. 지난 경기 때 한번 틀렸는데 이게 피베타가 다저스한테 나쁘지 않습니다. <coughs> 나쁘지가 않아요. 그다음 마에다가 원정이기 때문에 3이닝부터는 틀릴 확률도 좋아 보이고.
봉춘양님 애드벌룬 7개 감사합니다.
아, 본춘현님 감사합니다. 에드벌룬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 간다면 필라델피아 쪽으로 볼게요. 역배 쪽으로. 그러니까 홈 피베타나 원정 마에다나 그리고 피베타가 다저스한테 이때까지 좋은 모습을 두 번 나와서 보여줬기 때문에 이게 다저스가 어제 이길 수 있는 상황을 1점 차로 졌기 때문에 오늘이라고 해서 뭐 장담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어제 투수전이 좀 더 다저스가 힘이 실렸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저스가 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필라델피아 역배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워싱턴하고 볼티. 페데가 초반에 참 좋았는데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그냥 워싱턴 봐야 되겠네. 이거는 워싱턴 봐야 되겠다. 그냥 딱 봐도 따로 분석할 게 없고, 선발이 페덱이나 뭐 브룩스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거기서 거긴데 어제 빠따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그랬을 때 볼티모어가 지금 현재 워싱턴을 이기기에는 쉽진 않습니다. 빠따에서 지금 현재 워싱턴이 좀 더 터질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고, 그리고 선발에서도 뭐 뒤지는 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워싱턴 승을 볼 수밖에 없는 경기고. 근데 씨발 봤는데 또 틀리면 어떡해. 양키 경기 어제 양키가 이겼죠. 아, 이 경기는 제가 양키를 찍었는데 이겼는데 이게 헤르만이 홈에서는 좋아요. 내가 다 봤는데 홈에서는 좋은데 템파 상대로는 그렇게 좋지 못해. 그러니까 홈에서는 좋은데 템파 상대로는 좋은 건 좋지 못하는 게 지금 이제 헤르만의 모습이고, 홈에서는 사바뚱하고 헤르만 나올 때는 제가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템파 선발이 치리노스가 잘 던집니다. 제가 이 투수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좋아요. 공이 좋은데 양키 상대로 나쁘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원정 성적률도 나쁘지 않고, 그냥 내가 봤을 때 치리노스는 6이닝 7이닝 안에 2, 3, 7점 정도 내주고 딱 내려가는 게 딱 맞다. 그럼 양키 입장에서 헤르만이 홈 성적으로 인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냐, 안 그러면 템파한테 나쁜 모습을 또 보여줬던 입장에서 오늘 또 템파한테 털릴 것이냐. 그리고 양키가 지금 현재로 승패가 퐁당퐁당을 타고 있으면서 오늘 패 타이밍인데, 그러면서 연패를 하지 않은 템파베이 승이냐. 여러 가지로 따졌을 때는 저는 양키가 안 좋아 보입니다. 아사리 템파베이 역배를 노리든지 아니면 이거는 그냥 패스를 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생각을 전할게요. 그 양키 전배가 헤르만이 홈에서 좋긴 한데 템파베이한테 안 좋았던 부분을 봤기 때문에 무난하게 던져줄 수 있는 치리노스가 있는 템파가 득점권 싸움인 것 같은데, 양키가 만약에 한 5점 4점 이상 낸다면 이길 수 있을 것이고, 뭐 2, 3점 싸움을 해가지고 박빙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템파 역배를 보고 아사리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리블랜드하고 디트로이트. 클레빈저가 럭살이 조금 기복이 좀 있죠. 좀 기복이 있는 거는 사실인데 턴불이 좋아요. 턴불이 못하지 않습니다. 턴불이 잘해요. 근데 빠따에서 이미 클리블랜드한테 이길 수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1.28이라는 배당이 싫으시면 가지 마시되, 저는 1.28이라도 클리블랜드 승을 일단 보기는 볼게요. 추천 경기에 올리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클레빈저가 홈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빠따 부분에서 일단 디트로이트하고 클리블랜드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빠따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클리블랜드가 이길 확률이 높은 경기지만 1.28이라는 배당 때문에 추천 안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하고 싶고, 혹시 처음 오신 분들은 추천 미리 좀 눌러주세요. 제가 눌러달라 이런 말 하면 귀찮아하니까 오시면 바로바로 좀 눌러주시고 바로바로 빨리 진행할게요. 샌디에이고하고 마이애미. 야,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샌디에이고 한번 갈게요. 이건 안 볼게. 그냥 뭘 보냐면 저는 패덱 봅니다. 예, 일단은 패덱이 좋은 투수라고 생각을 하고, 리차즈라는 투수하고 지금 패덱이 나왔긴 한데 저는 그래도 패덱 믿어요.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그리고 마이애미가 연승이 없고, 마이애미가 연승이 없다라는 점, 선발에서 어제는 선발에서 많이 터져가지고 12대 7로 샌디에이고 졌지만 페덱이 터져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페덱이 6, 7이닝 안에 2, 3실점을 막아낸다면 샌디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기회는 온다. 그리고 마이애미가 타선이 거의 안 터지는데 어쩌다 한 번씩 터지는 타선이 어제 터졌다. 라는 여러 가지 점을 봤을 때는 샌디에이고 승을 봅니다. 근데 1.48이라서 좀 땡기진 않습니다. 왜? 좀 약간 강팀이 1.4대의 방어율을 받으면 그래도 믿고 가겠는데 샌디에이고가 강팀은 아니잖아요. 강팀이 아닌 입장에서 배당이 이렇게 낮게 받았는 거는 어느 정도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서 조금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딱 봤을 때 리차드 페덱 이렇게 딱 나오는 거 보고 저는 바로 이거는 그냥 샌디에이고가 승을 가져갈 필요성이 있다. 마이애미가 연승을 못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어제 마이애미 제가 역배 잡아가지고 맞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선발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페덱이 훨씬 더 안정권으로 보여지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보스턴하고 토론토, 보스턴 졌죠. 오늘도 이 경기는 그러면 빠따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이 경기는 빠따전을 좀 보도록 하고, 만약에 제가 간다면 이거 토론토 역배 과감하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원래 역배 같은 거 원래 잘 가는 사람인데 이게 보스턴이 평균적인 득점률 말고는 딱히 좋아 보이는 부분이 없습니다. 산체스도 원정 성적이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보스턴 상대로는 졸라 좋았다라는 점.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로드리게스도 좋은 부분은 없어요. 토론토한테 털린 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빠따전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어느 정도 빠따전이 나올 거라 예상하고, 굳이 간다면 저는 토론토 완전 개꿀 배당이죠. 2.5이기 때문에 다폴로 한번 배당 노려가는 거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토론토 승을, 역배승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 텍사스하고 애리조나, 레이가 홈하고 원정하고 딴 사람이 되는 스타일이라서 이 고민을 조금 해봤던 경기인데, 차베즈가 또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아직까지 선발로서 확실하게 자리 잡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내 입장에서 레이 이것도 빠따전 예상해 볼게요. 네, 두 번째 빠따전. 그리고 만약에 승을 한다면 어렵다. 이거는 좀 어렵다. 왜냐면 애리조나라고 말을 해야 돼요. 근데 레이가 원정에서 잘 터집니다. 제가 그 부분을 좀 만약에 근데 이게 빠따전 안 나오면 차베즈하고 레이가 호투에서 빠따전이 안 나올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 경기는 맞는데.
에헴에헴님 애드벌룬 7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AA님 감사합니다. AA님 팬가 감사합니다. 페나페나 있긴 있는데 굳이 마킹에는 올리기 싫은 경기죠. 이것도 패스할게요. 그냥 패스하도록 하고, 굳이 간다면 애리조나가 이길 확률이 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연승 연패 타이밍을 보자면 애리조나가 연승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고 텍사스가 연패로 이어질 타이밍이라고 내가 봤기 때문에 승부를 예측을 한다면 굳이 간다면 애리조나 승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지만 마킹은 웬만하면 안 갈 것 같네요. 참고해 주시고, 캔자스하고 시카고 화이트소스, 아하, 캔자스가 어제 개발랐죠. 이거는 sweep입니다, 여러분. 투수가 노바, 원정 노바하고 홈더피라면 더피가 노바한테 딸릴 건 한 개도 없어요. 타선도 어제 경우에도 받고 기복 있고 아예 못 치는 것보다는 홈에서는 그래도 한 번 더 잡고 이길 만한 캔자스시티가 좀 더 좋아 보이지 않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사리 이 경기가 애리조나 경기보다 선택을 하기에는 더 쉬워 보이는 경기예요. 애리조나 텍사스 경기 이런 경기 어려워요, 저한테. 저는 이런 경기 어렵거든. 근데 캔자스시티나 화이트삭스 같은 경우에는 아사리 이런 거는 고민 안 하고 찍는 스타일이에요, 만약에 간다면. 그래서 저는 아사리 그냥 캔자스시티 승이 좀 더 좋아 보인다는 발언을 좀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휴스턴하고 지금 천사가 나오는데 이거 저는 패스할게요, 마지막까지. 왜냐면 이미 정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천사 보세요. 왜냐면 휴지가 데이터적으로는 다 좋아요. 휴지가 데이터적으로는 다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상황에서 분위기로는 천사가 휴지한테 딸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여러분. 내 입장에서 내 기준점에서 본다면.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고 싶다면 저는 다폴로 천사 그냥 역배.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뭐 텍사스 경우 같은 경우는 좀 모르겠고, 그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역배 한번 노려보는 다폴로는 그런 형태로 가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하면서 일단 분석을 빠르게 마치도록 할게요. 분석을 빠르게 마치도록 하고 6대2네요.